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투를 한번 이어서 해볼 건데요. 아, 엄청나게 꿀잼인 챕터 원 영상을 안 보고 오신 분들이 있다면 얼른 보러 가시길 바라고요. 보고 오셨다면 저와 함께 챕터 투를 한번 즐기러 가봅시다. 아, 저 요즘 이 게임에 완전 중독됐어요. 그래서 어, 게임을 하다 보니까 돈도 많이 모아서 여기에 신상 상자도 하나 구매했거든요. 이 핑크 색깔 상자 어떤 것 같아요? 예쁜 것 같나요? 자, 저는 아주 마음에 들고요. 나중에 더 예쁜 상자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야, 얘들아, 얼른 들어와. 우리 게임하러 가자. 어? 뭐야? 우리가 지금 달리고 있는 건가? 오, 맞네 맞네. 아, 이게 지금 우리가 탈출한 직후의 시점인가봐요. 어, 이 할아버지는 누구지? 어? 뭔가 수상한 짓을 하고 있는데? 설마 악역인 걸까나요? 아, 좀 무섭네. 저, 저기요! 어, 뭐야? 너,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되게 수상하게 깜짝 놀라네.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괴물들이 저희를 막 죽이려고 했어요. 흠, 괴물이라고? 그건 아마 너희의 상상일 거야. 아, 나 어른들은 왜 맨날 우리 말을 안 믿는 거야. 진짜 답답해 죽겠네. 어, 어, 그리고 자기를 도와주려면은 에스오에스 조명을 찾아달라 뭐 그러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여기가 놀이공원인가 봐요. 우리가 처음에 가려고 했던 그 놀이공원 같은데? 에? 뭐야? 레드가 여기까지 따라왔잖아? 헐, 대박. 와, 이게 진짜 끈질기네. 헉! 그리고 레드와 함께 그린이와 블루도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이 두 명을 피해서 도망쳐야 될 것 같네요. 와, 확실히 챕터 투라서 그런지 시작부터 조금 난이도가 높아졌어. 자, 얘들아, 우리 끝까지 한번 살아남아보자. 자, 여기가 이제 놀이동산이니까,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근데 놀이동산 치고 되게 작지가 않네요. <laughs> 아, 되게 큰 장소였네. 아, 순간 맵이 저렇게 좁은 곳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자, 그러면은, 어, 친구들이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저는 왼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저기에 그린이가 기다리고 있었고요. 근데 뭐 그린이는 솔직히 막 보인다고 쫓아오는 애가 아니라서 괜찮아. 자, 오! 그리고 엄청 커다란 레이싱장 같은 것도 있네요. 이거 제작자님이 맵을 엄청 공들여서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저 손 뭐죠? 와, 여기 안개 속에 무슨 손 같은 게 기어다니고 있어요 지금. 오, 얘 조심해야겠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노란 색깔 전구 하나 있는 거 제가 발견해버렸고요. 음, 이제 여기서 나가는 게 문제인데, 자, 요렇게 쇼 하고 나가주면은 완벽하게 탈출할 수 있었죠. 자, 어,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 있다.
자, 그리고 저기 지금 제 친구가 블루한테 쫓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저한테 어그로 끌린 거 아니니까 가뿐하게 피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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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구를 찾아 레이저 플라, 아, 레이저 태그 플라자로 가져가세요. 어, 지금 가고 있는데! 아니, 블루 왜 여기에서 나와? 에? 아니, 나랑 반대쪽으로 간 거 아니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나 대신 친구 한 명 죽었어. <laughs> 어, 미안해, 친구야. 아, 나는 너가 바로 상자에 숨을 줄 알았지. 어, 어쨌든 너의 복수는 내가 여기서 탈출해서 해주도록 할게. 자, 좋아. 여기 전구 얻은 거 쭉 하고 넣어주고요. 자, 이제 여섯 개 남았거든요. 어, 이분 한국분이신가 보다. 한국어로 막 말씀을 하고 계셨네요. 자, 여섯 개. 이거 왠지 다른 친구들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몰려있는 애들 중에 오, 롤롤롤롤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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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오케이. 자, 요렇게 해주면은 피할 수가 있었고, 어? <laughs> 아니, 저 친구 왜 갑자기 생명을 포기한 거야? <laughs> 아니, 아, 충분히 멀리 있었는데 박스에 안 숨고 있다가 블루한테 잡혀버렸어요. 아, 왜 너무 무서워서 그랬나? 자, 어쨌든 저 친구의 몫까지 제가 살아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개 남았어, 세 개. 어, 그리고 얘 뭐냐? 얘 왜 여기 매달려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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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그린이, 그린이가 사람 잡아먹었어. 어, 이거 보니까 이거, 이거 타고, 오호! 하고 갈 수가 있었구나. 와, 이거 맵에 되게 숨겨져 있는 요소들이 많았네요. 근데 뭐 여기에 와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임? 여기 그냥 처음 시작 장소로 와버렸는데? 음, 괴물들한테 도망칠 때는 왠지 유용할 것 같네요. 자, oh my god, oh my god. 오, 어, 괴물 얘기를 하자마자 바로 그냥 블루가 나타나 버렸고, 얼른 얼른 숨어버리기. 자, 좋아. 멀리 와서 숨었으니까 저 안 잡힐 겁니다. 자, 자, 자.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한 개 남았어. 이거 남은 거 한 개 왠지 다른 친구가 들고 있을 거임. 백 퍼센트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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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들아, 얼른 와가지고 이거 좀 넣어줘. 자, 이거 한 개 가진 친구 어디에 있어 지금? 아, 괴물들한테 쫓기고 있나? 라고 하려 그랬는데 저쪽에 지금 전구 떴죠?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영웅 쵸쵸우 해야 됩니다. 자자자. 이거 내가 희생해서 저거 가지러 가야 돼. 얘들아, 너희들 그냥 안전하게 박스에 숨어만 있어. 내가 갈... 오! 여기 상어 친구가 저 대신 <laughs> 전구를 집어줬고요. 그래 그래, 우리 같이 가서 이거 빨리 깨자. 자자자. 자, 괴물 발소리 안 들리는지 계속 귀 기울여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스테이지 원은 깨버렸고요. 자, 이제 에스오에스가 보내지는 줄 알았는데 이거 에스오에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뭐야?
자, 잠깐만. 여기에 진짜로 에스오에스가 있었다고? 어, 우리 잘 찾았나봐. 이거 말하는 거 보니까 왠지 자기도 그냥 아무 말이나 했는데 진짜 있어서 깜짝 놀란 느낌인데. 그거 참. 어, 설마 저건 블루? 아니 그래요. 저희가 아까 전부터 말하고 있었잖아요. 이 괴물이 있었다고. 이제서야 믿어주네 진짜로. 자, 그리고 이 드릴을 이용해서 탈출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어? 뭐야, 이 노란 색깔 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인데? <laughs> 누가 나타나기로 결정했는지 보세요. 그가 무대를 공포에 떨게 된 것에 놀랐어요. 무슨 말 하는 거야? 너 한국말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자, 좋아. 어쨌든 첫 번째 판에는 네 명이 죽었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친구들이 많이 살아남은 것 같네요. 자, 아, 이 가스통! 아, 요거 찾아주는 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 다른 거는 이쪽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어, 여기 하나 있다. 자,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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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자, 블루 나왔지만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냥 달려가서 여기에서 이거 넣어주고, 티티티티티티티티티. 자, 좋아. 블루가 지금 저한테서 아주 멀리 떨어진 것 같고요. 자, 아, 나 여기 그림 있네. 이거 타고 가면 되니까 뭐 상관없기는 해. 자, 이거 타고 요쪽 앞에 똑 하고 떨어져 주고요. 자, 이 밑으로 한번 가볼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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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가고, 음, 여기에 왠지 하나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요. 그리고 여기 또 없네요. 흠, 의외군 의외. 저런데 원래 하나 숨겨져 있는 게 국룰인데. 자, 그리고 블루 있는데 피해서 이쪽 강을 한번 싹 뒤져주고, 음, 웬만한 데 다 뒤졌는데 왜, 나, 왜 안 나오지? 지금 친구들이 다 들고 있는 건가? 자, 이 밑으로 내려가 보자. 여기 왠지 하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려고 했는데 발소리 들리지 않아? 아, 발소리 아닌가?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소리 때문에 소름 돋았어요. 어, 그리고 여기에 왠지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밖으로 나가줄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디서 이상한 소리 자꾸 들리는데? 저, 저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오! 저기 지금 노란 색깔 덩어리가 친구를 잡아가고 있는데요? 와, 옐로우는 저렇게 날아다닐 수 있는 괴물인가봐요. 큰일 났다. 이거 저, 저거 어떻게 피해 다녀? <laughs> 이거 하늘을 잘 봐야 될 것 같다고 하려고 했는데 바로 그냥 스테이지 투 깨버렸고요. 자, 과연 될까? 어, 뭐야? 이상한 게 튀어나왔는데? 에? 우리 다 날아갔어.
어? 할아버지 갑자기, 어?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자이로드롭 위에 올라가신 거예요? 그래, 얘들아, 우리 다시 해보자. 아, 이거 레드가 올려놓은 거구나. 나는 할아버지가 자기가 알아서 올라간 줄 알고 깜짝 놀랐어. <laughs> 자, 어쨌든 방금 전에 탈출한 저 어, 동그라미들을 모아달라는 얘기인 것 같고, 오, 폭탄이 점점 올라간다. 이거 그 시간 제한이 있는 스테이지인가봐요, 이번에는. 자, 좋아. 오, 뭐야, 뭐야. 얘가 막 말하는 소리 같은 게 들리네. 저 소리를 왠지 따라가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하나 있다. 자, 요거 들고 가서, 오, 반대로 반대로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도망쳐버리기, 도망쳐버리기. 자, 이거 얼른 여기다가 놔주고요. 여기 밖에 있던 애도 한 마리 놔주고요. 이제 다섯 마리 모았어. 이제 진짜 다섯 마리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한 명 죽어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우선은 여기에 있는 얘부터 갖다 놓자. 자, 좋아, 좋아. 자, 이제 네 마리만 더 모으면 돼, 얘들아. 우리, 아, <laughs> 아니, 우리 별로 안 남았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연속으로 죽는 거야? 아, 얘들아, 정 무서우면 그냥 박스 쓰고 있어. 이거 사람들이 너무 적게 남으면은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거든? 자, 두 마리, 두 마리 더 찾아야 돼요. 자, 아, 여기 있던 애 다른 애가 갖고 갔나 보다. 그럼 여기? 아, 여기 소리 안 들리는데? 더 깊숙이 한번 가볼게요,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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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는 물소리만 들리고. 자, 흐흠, 소리가 아무 데서도 안 들리고 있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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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무슨 삐요 하는 소리 들렸어. 반대로 튀자. 자, 여기도 없는 것 같고. 자, 이쪽? 아, 여기도 없네? <laughs> 애들이 지금 들고 있나, 설마? 어? 됐다! 와, 뭐야. 우리 팀원들 이번에 완전 고수들만 모였나 본데? <laughs> 아까 전부터 엄청나게 빨리빨리 스테이지가 깨지고 있어요. 자, 할아버지도 무사히 지상으로 내려왔고요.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난 괜찮아. 아, 걱정 안 했어요. <laughs> 자, 뭐라고 하는 거지? 아, 우리의 첫 번째 탈출 계획은 실패했지만 방법이 하나 더 있대. 뭐요? 아, 롤러코스터를 사용해서 나가자고? 근데 저 앞에 지금 저 괴물이 막고 있어서 못 들어가는 것 같죠? 케이크 한 조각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한대. 근데 여기서 케이크를 어떻게 만들어? 어, 뭐야, 무당벌레? 에에? 에에? 뭐야, 하늘 색깔 괴물까지 등장해버렸잖아? 얘 이름은 뭘까? 스카이인 줄 알았는데 시안이네요. 자, 어, 이름 되게 예쁘다, 시안아. 자, 이제 이 시안이까지 추가가 돼버렸어요.
와, 이번 판에 사람 많이 죽었네. 그래도 괜찮아. 남은 애들은 이 베테랑 초초우니까. 자, 우선은 하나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왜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장소에 나오는 거야? 블루는? 자, 지금 블루 있는데 설탕 하나 발견을 했고요. 쟤 달려가면 나도 이거 벗자. 지금, 지금, 지금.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아홉 개만 모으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이쪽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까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laughs> 뭐야, 다른 친구들이 이미 싹쓸이 해갔나? 어, 의외네. 자, 그리고 음, 어느 쪽으로 갈까? 자, 이쪽으로 가자. 자, 저기 그린이도 있고요. 자, 잠깐만, 이 위에 발소리. 오오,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날개 소리 같은 거 들리고 있죠? 저거 아마 옐로우 소리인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쪽 안에도 설마 나오려나? 여기는 시작하는 장소라 안 나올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자, 그냥 바로 백해버리기 하다가, 어? 어떡해! 아, 나 이거 친구 한 명 잡혀 들어갔어! <laughs> 아, 그래도 조금 다행인 거는 이제 두 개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 자, 이거 두 개 모으러 가자. 자, 자, 자. 오른쪽으로 튀어주고. 어, 뭐야, 뭐야. 어, 저기 지금 시안이 머리 살짝 보였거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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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는 반대쪽으로 튀자. 자, 좋아. 오, 어느샌가 지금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어, 얘가 들고 있다. 그래, 그래, 친구야. 얼른 이거 갖다 놓으러 가자. 그래, 그래, 그래. 나 따라오고 있지? 오케이, 오케이. 저 친구 고수인가 봐요. 어, 근데 소리나 어디에서? 아, 바람 소리였구나. <laughs> 아, 이 다리에서 나는 바람 소리였어요. 머쓱. 자, 머쓱함과 함께 이번 스테이지도 클리어 해버렸고, 과연? 오, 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러서 밑으로 내려왔네요. 자, 우리가 이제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그래, 얘들아, 이제 빨리 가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 같고. 과연 몇 명 죽었을까? 한 명 죽었네. 와, 그래도 다섯 명까지 남았어. 이 남은 다섯 명은 완전 고수인 것 같아요. 저 포함. <laughs> 자, 어쨌든 이 앞에 있는 친구 따라서 따라서 튀어주자. 자, 자, 자. 얘들아, 나는 너희만 따라갈게. 나 여기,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거든? 자, 이 할아버지 따라서 가자. 에? 뭐야? 여기 롤러코스터가 지금 운행하고 있는 건가? 우선 타봐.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타면 돼요, 할아버지? 근데 왜 출발을 안 하지? 이상하다. 아, 친구 한 명이 안 탔네 지금. 친구야, 너 얼른 타자. 너 이거 안 타면은 지금 <laughs> 여기 계속 살아야 돼, 괴물들이랑. 아, 그래도 안 타는 걸 보니까 저 친구의 사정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그냥 살고 싶은가 봐요. 어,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우리는 그냥 갈게. <laughs> 자, 나는 카트를 프로그래밍해서 유지보수 출구로 이동했대. 아, 루트를 바꿨다는 얘기인 것 같아. 아, 그리고 몸을 이렇게 움직여서 카트를 잘 피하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할아버지. 저희 갈게요. 할아버지도 얼른 오세요. 어, 뭐야. 길을 선택하세요. 어, 근데 비지엠이 너무 무서워. 이제 물이 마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 물이 아니고 몸이. <laughs> 자, 물을 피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면 되는 것 같고. 아, 근데 저기 가면 안 되는 장소 같은데 애들이 몇 명 들어가 버렸는데? 괜찮은 건가? 어, 어, 다행히 괜찮은 것 같아요. 빨리 뛰어들어 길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뭔가 조금 순발력이 필요한 스테이지 같아요. 기울기는 안전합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아. 어, 이거 뭔가 되게 긴장된다. 어, 그리고 저 앞에 우리가 아까 전에 모았던 쪼랭이들이 카트를 타고 있는데? <laughs> 아, 쟤네들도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어? 아, 되게 귀엽네. 어? 뭐야, 우리 어디로 가고 있어? 에? 여기 어디야? 어? 그리고 친구들이 지금 다 사라졌어요! 얘들아, 나 두고 먼저 간 거 아니지? 우리 <laughs> 끝까지 같이 하기로 했잖아. 어, 나 혼자 남아버린 건가? 아, 너무 무섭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 어, 근데 앞에 구멍이 있는데요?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어, 어떡하냐? 오, oh my god, oh my god. 시, 시, 시아나, 지, 진정해! 오호! 떨어진다! 오, 뭐야, 뭐야. 따라오라고? 아, 저 앞에 카트를 따라가야 되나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렌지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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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오렌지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나왔네? 와, <laughs> 그리고 누구 한 명 죽었어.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한번 가보자. 자, 오호! <laughs> 와, 이거 롤러코스터 연출 미쳤는데? 야, 이거 너무 고퀄리티 아니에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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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용암, 용암 조심. 오케이. 자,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직진. 자, 위험하대, 위험하대. 아니야, 근데 방법은 여기밖에 없어. 위! 하고 올라갔는데, 오, 이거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떨어진다!
와, 이거 너무 재밌다. 아니, 무서운데 재밌어. 자, 좋아. 이렇게 해서 가지고 또 괴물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 괜찮아, 괜찮아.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제가 틀렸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와, 이거 완전 아슬아슬하게 피했는데? 너무 무섭다. 자자자자. 그래도 앞에 있는 카트에 집중하면은 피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어느 쪽이야? 오, 왼쪽이다. 왼쪽, 왼쪽, 왼쪽. 옐로우 피해서 꺾어버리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 크리스탈 동굴 같은 데로 와버렸어요. 어, 뭐야, 직원 전용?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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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시아나, 그래. 어, 얌전하지, 얌전하지. 오케이. 어, 쓰레기? 아니, 난 쓰레기가 아닌데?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오호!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여기 그 쓰레기장 통로인가봐. 아, 그럼 이제 탈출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얘들아, 가자. 어, 아이고! 와, 얘 끝까지 따라왔어. 야, 큰일 났다. 얼른 얘가 일어나기 전에 튀튀튀튀튀튀튀. 오, 뒤에서 막 따라오는 발소리. <laughs> 어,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자, 자, 자. 자, 여기 꿍그리기, 일어나기. 자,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왼쪽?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지금 앞에 있는 친구만 따라가면 돼요. 자, 자, 자. 어디야, 어디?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자, 그 다음에 바로 왼쪽. 어, 그리고 다시 한번 꿍그리고 나가면 왠지 다 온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이렇게 시안이가 따라오는 거를 막아냈고요. 오, 다행히 포기하고 돌아간다. 뭐야, 깬 거야? 와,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오케이. 이렇게 챕터 투도 생존 완료해버렸습니다. 아, 이번에 솔직히 쵸쵸우가 조금 캐리한 장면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뭐야? 블루가 잠들어 있는데? 블루는 어디 있죠? 우리는 곧 늦을 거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뭐 약속, 약속이라도 잡아놨어? 에? <laughs> 어, 뭔지 모르겠는데 왠지 챕터 쓰리를 어, 예고하는 듯한 영상이 나왔고요. 와, 챕터 투 완전 재밌다. 맵도 엄청 뭔가 아기자기하고 꼼꼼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롤러코스터 장면이 저는 되게 멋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게임의 퀄리티가 점점 높아지는 걸 보니까 챕터 쓰리는 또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